이젠 실내에서 온실 조명으로 식물을 키우세요. 이 LED 식물 생장 조명은 정말 대단해요. 해가 비치는 것처럼 밝아서 꽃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. 그리고 EU 플러그인데도 콘센트에 잘 고정이 되어서 너무 편리해요. 빠른 배송에도 파손 없이 왔어요. 밝기가 상상을 뛰어넘어서 급하게 발코니 창 블라인드까지 달았답니다. 광도와 성능이 정말 좋은데 슈코 플러그도 지원해줬으면 더 좋겠다고 생각해요. 이 제품은 마치 해를 집안으로 가져온 것 같아요. 식물도 정말 잘 자라나요. 정말 만족스러운 LED 식물 생장 조명이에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4000W 식물 성장을 위한 LED 램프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램프는 풀 스펙트럼을 지원하며 빛이 부족한 환경에서도 식물 성장을 도와줍니다. 또한 낮은 전력 소비와 안전한 사용이 가능하죠. 이 램프는 6가지 파장 밴드를 포함하여 식물 성장 주기에 맞춰 빛을 조절할 수 있어요. 또한 다양한 식물에 적합하며 온실, 성장 상자, 수경 시스템 등에서 사용할 수 있어요. 제품은 고품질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졌으며 2년의 보증기간이 있어요. 이 램프는 식물 성장을 돕는 데 최적화되어 있어요. 빛이 필요한 식물을 위해 이 제품을 한번 사용해보는 것은 어떨까요? 감사합니다.